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로 칠 절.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게 있는 들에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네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지한 피를 흘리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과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아, 우리는 지금 현재 읽고 있는 어, 말씀이 대체 어디쯤 와 있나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상은 어, 등장인물이 어, 사무엘의 출생과 더불어서 그리고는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처럼 사람 왕을 구하여 초대왕 사울이 왕이 된 것과 그 사울 왕이 왕이 된 후에 하나님을 불순종 거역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버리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이새 아들 다윗을 택하여 왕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다윗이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움으로 뭐 군사들은 말할 것도 없고 온 이스라엘 백성이 이 다윗을 칭송합니다. 그때부터 사울은 마음에 다윗을 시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온 백성들이 군사들이 그를 어, 칭찬하고 그를 지지하고 따르니까 앞으로 자기 아들 요나단이 왕이 되는데 걸림돌이 되겠다. 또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이스라엘 통치자 왕인데 다윗의 명성이 자기의 영광을 가리는 것으로 시기하여 그를 죽이려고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고 나니까 그에게는 악령이 임해가지고 때때로 악령이 그를 괴롭힐 때는 아주 노골적으로 다윗을 살해하는, 살해하려고 하는 그러한 악한 모습도 보게 되는데, 이후로부터 다윗이 약 한 십여 년 동안, 십여 년 동안 사울의 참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의를 피해서 도망다니는 그런 과정을 또 우리가 보게 되는데, 지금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어제 주일날 우리가 보았던 십팔 장 말씀에서부터 점점 그런 내용으로 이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이 또 도망하고 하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놀라운 것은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은 어떻게 하든지 다윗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아이러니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청년들 헌신예배 드리면서 청년 요나단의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우리가 요나단, 요나단 별로 크게 많이 언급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다윗 대단한 인물로 우리가 잘 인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니엘, 요셉, 뭐 모세 같은 사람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요나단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인식을 안 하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은 가만히 보면은 요나단이 참으로 훌륭한 믿음을 가졌고 훌륭한 인격을 가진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가 아버지 사울 왕의 아들로서 어, 사울 왕이 어떤 정략적인 그런 계산 때문에 다윗을 시기하고 죽이려고 하고 하는 그 가운데서 갈등도 있었지만은 그는 하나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의 이 다윗이 등장하기 전에 블레셋과의 그런 전투에서도 아주 위기에 몰렸을 때 단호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 하나 깨끗하게 내어놓는 그런 믿음의 결단과 헌신의 결단, 탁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후에 등장해가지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도무지 요나단도 이루지 못했던 그런 큰 일을 이루었을 때 요나단의 마음이 완전히 이 사무, 저 다윗을 신뢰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로 다윗을 사랑했냐면은 십팔 장 잠시 한번 보십시오. 십팔 장 일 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랬습니다.
또 삼 절에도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흔히 요나단과 다윗 또는 다윗과 요나단 이 관계를 많이 이야기하면서 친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친구라는 말이 사실은 성경 원어상에 나오질 않습니다. 친구란 말이. 워낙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자기처럼 끔찍이 사랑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이거든. 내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사실 요나단이 이 다윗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자기도 알거든요. 온 뭐 신하들이 또 백성들이 다윗을 이렇게 지지하면은 자기 왕에도 위태롭다는 거 충분히 압니다. 그러나 그걸 초월해서 그는 하나님의 계명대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요나단과 다윗의 이 관계를 그 요나단이 그렇게 사랑한 것이지. 그리고 다윗도 압니다. 형의 사랑이 여인의 사랑보다 더 진합니다. 이렇게 다윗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끔찍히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는데, 그러나 실상은 나이 차이를 보면은요, 나이 차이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뤄보게 될 때 한 열다섯 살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요나단의 나이가 그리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친구라고 할 그런 연령 차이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 자세히 봐도 어, 새번역 같은 경우에만 이 십팔 장 삼 절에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예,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여 어, 친구로 하여 뭐 더불어 언약을 맺었더랬는데, 이 개역 개정되면서 원문에 없는 친구라는 말을 빼고, 그렇기 때문에 친구라고 할 수가 없고, 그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다윗이 요나단이 형처럼 다윗을 끔찍히 사랑했다. 뭐 이렇게 보면은 괜찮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과 다윗의 뭐 친구 관계 이렇게 하는 것은 좀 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한번 기억하면 좋겠고, 그래서 참 이 요나단의 신앙, 인격, 인품 아주 훌륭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용맹도 있었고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은 다른 이름도 좋지만은 성경적인 이름을 붙이려면 요나단이라는 이름을 많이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태훈 집사님이 또 요나단이라고 이름을 쓰긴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울 왕이 또 십구 장에 와서 아예 공적으로 자기 아들 요나단과 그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요나단은 용기를 내어가지고 아버지에게 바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신하들은 그렇게 바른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왕이 명령하니까 다 따라가는데 요나단은 그래도 바른 신앙, 바른 인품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어떤 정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사울이 말하기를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하지 않습니까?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거늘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옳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말합니다. 맹세합니다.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아버지 마음이 이렇다, 진심이 이렇다 해가지고 다시 다윗을 불러서 어, 아버지 옆에 같이 섬기게 합니다. 그런데도 팔 절에 보면은 전쟁이 다시 일어났고 다윗이 나가 블레셋 사람과 싸워서 그들을 크게 쳐 죽이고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합니다. 그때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있었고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의 손으로 수금을 탈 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그 밤에 다윗이 도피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하나님 부리시는 악한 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악한 영도 하나님의 수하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울이에게 하나님을 거역하니 하나님의 사울을 버리고 악한 영으로 그에게 임하여 어, 그랬더니만 자기 정신이 아니죠. 뭐. 제 정신이 아니고 분명히 맑은 정신일 때는 사리 판단해가지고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말했지만은 근데 이런 악령이 틈탈 때 시기 질투가 또 불같이 일어남으로 다윗을 창으로 찔러 죽이려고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미루어 볼 때 여러분, 성령이 있지만은 악령도 있다는 것을 알고, 성령이 떠나면은 악령에 사로잡힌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늘 성령 충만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하고, 그리고 이런 악한 영, 귀신에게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서는 늘 말씀을 묵상, 읽고 묵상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삶이 반드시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에게 공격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틈을 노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이 가끔 시험하는 것 정도는 괜찮은데 아예 사탄이 우리 심령을 점령해 버리면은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귀신 들린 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이런 영의 세계를 또 우리가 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집으로 도망갔는데 자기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이릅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음, 십일 절에 나오는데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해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그래서 다윗을 창에서 달아 내려서 피하여 도망을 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밤에 이제 사울이 보낸 군사들이 이제 미리 닥친 거죠. 들이닥쳐가지고 다윗의 방에 들어가 보니까 에, 미갈이 어떤 우상을 눕혀놓고 거기다가 머리털로 에, 머리에 씌워놓고 의복으로 그걸 덮었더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미갈의 재치로 가까스로 사울이 보낸 군사를 피해가지고 그는 어디로 도망을 가느냐 하면은 십팔 절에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갔고, 그 라마에는 바로 사무엘의 고향입니다. 그 사무엘이 이제 은퇴를 하고 그곳에서 이제 신학교를 하는 것이죠. 뭐 라마 나욧이라고 했는데 거기에 있을 때 다윗이 그곳으로 이제 피하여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보가 또 사울에게 들어가니까 사울이 전령을 이 라마 나욧으로 전령을 보내는데 그들이 가서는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가지고 뭐 예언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런 보고를 듣고 두 번째 전령을 보내고 세 번째 전령을 보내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니까 그 자기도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십삼 절에 보면 사울이 직접 라마 나욧으로 가는데 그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여 어, 걸어가면서 예언을 하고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 하루 밤낮으로 버섯몸으로 누웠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라마 나욧이 어떤 곳이길래 그곳에 가는 사람마다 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고 예언을 하더냐.
그곳은 바로 영의 사람 사무엘이 있었고 또한 사무엘이 선지자를 기르는 선지학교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곳이 늘 하나님 앞에 참 기도가 있고 말씀이 있고 찬양이 있고 거룩한 사람들이 모여서 거룩한 그런 예배를 하고 거룩한 삶을 사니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던 것이고, 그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곳에 이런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도 그곳에 가서 그만 그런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라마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떤 뜻을 가지나 보니까 높은 곳, 고지 이런 의미를 가졌는데 뭐 특별한 뜻은 없어요. 그래서 라마 나욧이라는 그런 이름이 아무튼 사무엘의 거처하는 곳으로 또 사무엘이 선지자를 양성하는 그런 신학교가 있었던 곳으로 아무튼 그 지역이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살다 보니 그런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이걸 미뤄보게 될 때 오늘 교회가 그런 역할을 제대로 감당해야 될 것이 아닌가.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그래서 이 삼일 교회 뿐만 아니라 어느 교회든지 우리가 전도에서 나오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고 거룩한 은혜를 체험하고 그렇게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이다 하는 것도 우리가 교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데나 가는 것, 이것도 우리가 좀 구별해야 될 이유가 있다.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만 한창 그 여수에서 엑스포 해양 축제를 할 때 그때 저도 휴가를 받아 우리 가족들 전부 다 한번 갔습니다. 그래서 미리 숙소 마땅치 않아 가지고 민박을 하고 민박을 하고 그러려고 이제 예약을 미리 했어요. 인터넷으로 민박하는데 예약을 했는데, 아니 막상 가서 보니까 그 할머니 혼자 사는 집이라서 갔는데 그분이 아주 그냥 불교에 얼마나 독실한지 온통 그냥 뭐 절간처럼 꾸며놓은 거예요. 그래서 별로 기분은 유쾌하지 않죠. 뭐 그런데 또 아이고 뭐 돈까지 예약금도 보냈는데 이것 때문에 에, 빠져나오기는 그렇고, 아이고 그래도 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저 우상 숭배하는 거야 뭐가 문제냐 하고 그 집에 이제 숙박을 합니다. 아, 밤에 자는데 우리 아들 녀석이 그냥 밤중에 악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뭐 가위에 눌린 소리를 하더라고. 그래서 또 기도를 해주고 아예 그 할머니 사는 안방에 거기는 우리 부부가 이제 들어와서 자는데, 그래서 이제 기도하고 자는데 또 이제는 그 주인 할머니가 또 와 하고 소리를 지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뭔가 참 영이 이렇게 역사하는 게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좀 믿음으로 담대할 필요는 있고, 그래서 함부로 아무데나 가서는 안 될 것이다. 그리고 영으로 우리가 충만해 있을 때에는 그런 어떤 악한 영이나 귀신의 영을 우리가 제압도 할 수 있고 하지만, 근데 이게 이제 영이 연약하다, 믿음이 부족하다 이러면 이제 아주 눌릴 수가 있고 그런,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하는 것을 한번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시편 오십구 편으로 갑니다. 이 시편 오십구 편은 왜 이쪽으로 가느냐? 다윗이 그때 사울 왕의 군사를 피해서 이제 도망을 하면서 지은 시가 바로 시편 구십 편, 오십구 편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연구를 해놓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구 편으로 한번 가보시죠. 구약 팔백사십삼 쪽인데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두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헤아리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그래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께 대하여 이런 고백을 합니다. 구 절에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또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십육 절에 아니면 십육 절 십육 절에 보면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나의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이렇게 기도하며 이것을 노래하면 그런 찬송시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도 탁월한 것은 다윗이 그런 위기를 만날 때 그는 늘 하나님을 의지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혹시 믿음 생활에서 고난이 있습니까? 역경이 있습니까? 환난이 있습니까? 근데 그 문제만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여 하나님을 부르고 그리고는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시고 구원이시고 우리를 치료자, 치료하시고 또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분 아니십니까? 그래서 다윗은 늘 확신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정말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았고 자기 요새, 자기 산성, 자기 방패, 그렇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다윗의 신앙을 우리가 또한 본받아 가면서 믿음으로 사는 과정에도 여러 가지 그 환난도 있고 고난도 있고 핍박이 있다고 하는 것. 그러나 그 현실은 믿음으로 우리가 극복하고 이길 수 있다는 이런 믿음도 우리가 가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주일을 지나서 어, 오늘 또 새날 허락해 주시고 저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서 찬송하며 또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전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의지하며 주께 순종하여 살아감으로 주님이 우리 가는 길을 인도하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또한 형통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 삶의 현장에는 여러 가지 위태함도 있고 또 문제도 있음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만 보지 않습니다. 또 위험만 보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인정하고 의지하고 순종할 때 주께서 역사하심으로 가는 길은 평탄하고 형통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하나님 우리 성도들 소식을 들어보면은 또 이렇게 몸이 불편해서 또 수술을 받아야 할 사람도 있고 또 어린 생명이 참 어, 뇌에 이상이 있어서 현대 의술로는 또 어떻게 해볼 수 없다는 이런 안타까운 소식도 듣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생명이고 구원이 되시옵고 주께 능치 못할 일이 없사오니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으로 종들의 간구에 저희들의 간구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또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합당한 은혜와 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특별히 이제 부흥회가 다가왔습니다. 수요일 날 밤 일곱 시 반부터 총회 심령대 부흥회니까 그때 꼭 참여하시고 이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이팔 복음 축제 이를 위해서도 그러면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 거룩한 일에 함께 헌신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런 자신들의 기도, 그 다음에 또 사일삼 이 저 총선을 앞두고도 참 신실한 사람들, 나라 민족을 책임질 만한 이런 신실한 일꾼들이 선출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